안녕하세요. 여러분 잘 지내고 계세요? 저희 미스트롯이 이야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희는 항상 미스트롯 이에 대한 최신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어떤 핫 뉴스일까요? 저희의 뉴스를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내딸하자 양지은이 순도 백 퍼센트 제주도 사투리를 대방출한 가운데 미스트롯이 티오피세븐과 미스레인보우 멤버들이 국내 최초 찾아가는 언택트 효도 방송으로 특별한 안방 노래 효도쇼를 선사했습니다. 이십삼 일 밤 열 시에 방송될 TV조선 내 딸 하자는 미스트롯이 티오피세븐 양지은, 홍지윤, 김다현, 김태연, 김의영, 별사랑, 은가은과 미스레인보우, 강혜연, 윤태화, 마리아 등이 전 세계에서 사연을 보낸 찐 팬들을 찾아가 일일 딸로 노래 서비스를 해드리는 지상 최대 노래 효도쇼입니다. 첫 방송부터 금요일 전체 예능 시청률 일 위 왕좌를 차지한 후 웃음과 감동, 눈물과 흥이 있는 순한 맛 예능으로 시청률 질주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내딸하자 사회에서는 국내 최초로 찾아가는 언택트 방송을 실시, 제대로 된 안방 일열 노래 효도쇼를 진행합니다. 못 가는 곳 없는 안방 노래 효도쇼가 이번에는 영상전화 연결뿐 아니라 카메라가 찾아가는 특급 서비스로 국민 딸들과의 언택트 만남을 추진한 것입니다. 카메라 앞에선 트롯 어버이는 색소폰부터 아코디언, 하모니카까지 차례차례 꺼내며 다재다능 악기 연주를 선보였고, 즉석 콘서트를 방불케 하는 트롯 어버이의 멋진 무대에 국민 딸들 역시 흥을 대폭발시키며 스페셜 콜라보 무대를 완성시켰습니다. 또한 트롯 어버이들의 예상치 못한 당황스러운 행동에 모두가 박장대소할 만큼 스튜디오가 발칵 뒤집혀져 기상천외 트롯 어버이들의 행보에 궁금증이 쏠립니다. 무엇보다 제주 우도에서 올라온 또 다른 사연에 트롯 어버이를 만난 제주 토박이 양지은은 순도 백 퍼센트 제주 사투리를 대방출하며 반가움을 드러냈습니다. 그리운 제주도 이야기로 수다 한 보따리를 펼치며 이전과는 또 다른 매력을 드러낸 양지은은 신명나는 노래 효도로 바다 건너 제주도까지 흥을 돋웠습니다. 그런가 하면 내딸하자 첫 방송에서 파격적인 모습으로 일상의 민낯을 공개했던 국민 딸들은 더욱 업그레이드된 내 딸 탐구 영역으로 돌아옵니다. 특히 국민 딸들이 내 딸 탐구 영역 퀴즈에 걸려있는 어마어마한 효도 상품을 위해 그 어느 때보다 치열한 퀴즈 대결을 펼쳤던 것입니다. 또한 지난 내 딸 탐구 영역에서 설탕을 듬뿍 넣은 잡채로 현장을 패닉에 빠뜨렸던 홍지윤은 이번에는 티셔츠 리폼에 도전, 바쁜 스케줄 속 특별한 취미생활을 공개해 시선을 집중시켰습니다. 연이은 망손의 작품일지 의외의 금손을 인증하는 작품일지 홍지윤의 일상이 담긴 브이로그가 눈을 뗄 수 없게 만들고 있습니다. 더불어 막내 같은 마지 막내딸 은가은은 내 딸 탐구 영역을 통해 톱스타의 필수 코스인 야구 시구에 나선다.
야구 선수 유니폼을 찰떡같이 소화한 은가은이 긴장과 설렘 속에 애국가 제창부터 시구까지 멋지게 잘해냈을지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제작진은 다 보여드리지 못한 국민 딸들의 일상 매력부터 직접 만날 수 없는 트롯 어버이들을 향한 진심 가득 효도쇼까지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즐거움과 위로, 웃음과 감동을 드리는 시간이 될 것이라며 금요일 밤을 순한 맛 예능으로 물들이고 있는 내 딸 하자를 같이 즐겨달라고 전했습니다. 우리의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다른 재미있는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최신 소식을 업데이트하기 위해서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저희 채널도 구독해주시기 바랍니다.